효정, 오빠의 공연 일정에 영향을 줄까봐 예능 출연을 거절하다. 한 유명 예능 프로그램의 제작자가 효정 씨에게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아이디어는 그녀와 서진 씨가 함께 미니 게임 코너에 출연하여 그녀의 순수하고 진솔한 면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프로그램팀은 시청자들이 매우 좋아할 것입니다. 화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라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촬영 일정이 이메일로 전송되었을 때 효정 씨는 답장하기 전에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서진 씨가 지방에서 공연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자신이 제안을 수락하면 팀이 오빠의 일정을 재조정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편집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그녀는 스태프에게 제가 재미를 위해 오빠의 일정을 늦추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가벼운 한마디는 전체 비하인드 팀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촬영 일정을 변경하거나 심지어 박남매가 미리 녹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효정 씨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오빠처럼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가족의 일원입니다. 제가 폐를 끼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다른 직원은 효정 씨가 모두가 협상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게 했다며 사과까지 했다고 말했습니다. 피디가 그녀에게 자신을 위해 생각하라고 조언했을 때 그녀는 미소만 지었습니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것은 티비 때문에 우리 오빠와 저의 시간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측에서 그녀의 선택을 존중했기 때문에 이 소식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하인드에서 입소문이 팬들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연예계는 그녀를 위한 곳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그녀를 더 사랑합니다 라고 평했습니다. 대중에게 효정 씨는 착하고 때로는 서툰 소녀입니다. 하지만 오빠에게 그녀는 무대 조명이 항상 따뜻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이해할 만큼 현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거절이 자신감 부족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의 노력을 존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